응.
물 먹으러 가자. 황술님 암수.
어제
네, 던졌어요?
돌아요.
땅, 땅 넘어져요. 피면 콜 드릴게요. 밑에, 밑에.
용맹 오실 때 말,
그
뭘.
나갔는데.
용맹 이거 일 문양 끝나고 쓸게요.
네. 오줌 떠가지고.
<laughs>
<laughs>
와, 나 저런 캐릭 처음 보네, 진짜. 나도 저렇게 날아다니고 싶다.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제 과메기 개꿀맛으로 먹고 싶은데. 일. 자, 집중해서 갈게요.
네.
원.
원, 칠호요.
칠호형이네요. 칠호형. 찬미 연습. 아, 근데 아까 그거 찬미 어떻게 피하라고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지, 진짜? 근데 샨디 안 쓰고 가는 파티가 있나?
없지 않을까요? <laughs>
어차피 차가지고 다 쓰긴 하죠.
내려오면 일 팟 바드님 암수.
용맹.
네.
파닥파닥.
굿.
이거 그 몽환혼란 하고 일 드릴게요.
네.
조심.
응, 안 날아가.
나올 거예요.
안 올라, 안 아프고. 잡아요.
끝나고 일.
했어요?
폈고.
아, 이걸 피하네.
다음 암수 기공님.
네.
파닥파닥.
템포 풀려요.
던졌어요.
곧 밀립니다. 저희 딜 잘 밀었어요, 지금. 일곱 줄. 잡고. 안 잡혔고. 배 조심하고. 네 줄만 더. 야, 야, 야.
진실.
이런 게임이 있어.
어, 왜 아까?
한 대 더 맞고 가려고. 오케이. 나중에 박스판 가면은 내가 왜 이랬을까 겠지?
<laughs>
투브링 팟 이런
일,
일, 이, 삼, 사, 오,
삼, 사, 오, 육, 칠,
칠, 팔.
위에 열두 시,
나올 때 조심하세요. 열두 시 보시고. 나 안 와?
아, 잡혔어요.
잡혔어요. 뒤조심, 뒤조심, 뒤조심. 진짜 산책길 하시면 됩니다, 진짜로. 팔아주세요.
십일, 십이요.
확인.
후방.
으, 겨우 찾았군.
패턴 보시고, 천천히. 국내.
내 환영이 만들어낸 우아의 공간이다. 잠시만 기다려.
오케이. 나오시고. 끝났고.
다음 법을 힐로 드릴게요. 지금 구십 퍼센트.
십일, 십이인 거 계속 엄, 염두에 두세요. 자기 몸에 나올 수도 있습니다.
바닥 조심.
방금이고요.
십일, 십이,
십일 나왔고요. 십이 나왔습니다.
어.
조심하세요. 여기 아파요. 패턴 좋고. 다음 아르카나님 암수.
암수 던졌어요.
잡습니다. 억가. 한 번 더. 나와요. 이제 버프 없는 사람 모이고. 여기 이쪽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살, 네, 살짝 내려오시죠.
이쪽으로. 밑에 안 날아가요. 상관없어. 오케이, 오케이. 여덟 줄만 더 할게요. 다음 십일, 십일, 육이요.
십일, 십일, 육. 네.
십일, 십일, 육.
위에 감금.
감금 게시 있고. 빨장, 아파요.
십일,
일,
십일.
십일.
십일, 육.
육. 네.
십일 깨져요.
오, 나 따라와.
와우. 와우.
밀고 열두 시에요. 열두 시.
네, 열두 시 노매.
아, 이 파티 바드님 암수.
네. 아, 빗나갔습니다.
네. 블레이드님 던져주세요.
있어요.
어.
열두 시 생각해요. 열두 시에요.
네, 노매 열두
나왔어요,
열두 시.
시.
나왔어요. 나왔어, 나왔어. 벤치 조심하시고.
벤치 조심.
패턴 좋고. 나오실 때 감금 조심. 어우.
아우, 또 묶이겠네. 아, 안 묶였다.
다음 오오칠칠.
네, 오오칠칠.
백십팔까지. 안 잡혔고. 다음 창술님.
진실.
네, 오오칠칠 나오고 삼 버블 털게요.
떴어요?
어우, 딜 잘 밀리는 거 봐. 진짜 다 살아있으니까. 누구, 어까, 어까, 어까.
어, 시정 생각해요, 시정.
아오, 씨. 큰일 났다.
떴어요.
딜컷 할게요.
네, 딜컷.
오오칠칠.
오오칠칠 확인하세요.
오, 오, 오.
오,
칠, 칠.
칠.
오케이, 나머지 나오고.
딜 밀어주세요.
<laughs>
토마토 조심.
네, 삼 버블.
가지를 못하겠어. 무서워. 어, 내려왔다. 좋아요. 여섯 줄만 밀면 돼요. 여섯 줄만. 아, 지금 빠른데?
지금
힐 드릴게요. 심포 올리고.
네.
잡아요?
가요.
오, 저 도심 떴어요. 왜 이렇게 많이 뜨지?
네, 요거 끝나고.
네.
그게 뭐예요?
아, 도태심판이라고.
도태심판.
도태심판이요.
네. 한 달에 한 번씩 뜨거든.
도태심판 벌써 한 네 번 뜨신 것 같은데. <laughs>
진짜 우주의 기운이 나한테 안 나.
<laughs>
그걸로 아브렐슈드 잡을 수 있는 거예요?
알카 제일 센 거예요. 알카 제일 센 거.
나이스.
순간딜 전직업 최강일걸요?
아, 집중할게요. 나도, 나도, 나도 집중해서 한디 <laughs> 개짓하면 안 돼.
위에 아직 안 나왔어요. 위에 안 나왔어요. 나왔어요.
나왔어요.
샨디.
자, 구슬핑.
일곱 시 구슬.
일곱 시가 여섯 시 가세요.
네.
그리고 시계로 돌게요. 아직 비비지 마세요. 지금, 지금 들어가면 됩니다.
음?
외부 시계로 돌게요.
가려진 공간에서 몽환의 기운이 느껴.
네, 세 시 대기 중. 세 시 두 명 왔어요.
아브렐슈 다시 무언가 꿈을
다섯 시, 다섯 시 대기.
삼 호, 삼 호. 킬 한 번 맞추고 그냥 자리 간다는 마인드. 어우, 씨.
오, 쉣.
제가 먹어줬어요, 제가.
와.
자리로, 자리로, 외부 자리로.
여섯 시, 나왔,
다섯 시 대기요. 안, 안 먹은 사람 여섯 시로 오세요.
여섯 시, 일곱 시에요. 여섯 시, 일곱 시.
나이스.
자, 천천히 갑시다. 천천히. 저 지금 좋아요. 그 물약 불안해. 글자.
나가서 일 버블 용맹 쓰고 바로 힐 드리, 그냥 힐 드리고 심포 쓰고 용맹 할게요.
내부 쿨 조심, 내부 쿨 조심.
오.
오. 오.
용맹.
다음 암수 내가 누구까지 콜했지?
카운터.
카운터예요.
모이고.
아이고.
나이스.
궁.
오, 육 아니면 칠, 칠, 육.
오케이.
얘도 괜찮.
지금 상황에서는 아이고
잡기.
네.
칠칠육으로 할게요. 지금 상황에서.
예, 칠칠육 확인.
십 줄까지 가요. 구십 줄.
그만 여유있게 딜 안 해도 돼요. 휘적 휘적.
카운터가 나오나?
나이스. 그만 그만.
딜컷 할게요.
일 컷.
그만.
칠, 칠, 육.
네, 칠칠육.
칠, 칠, 육.
아, 왜 이러냐.
오로 갈까요? 오?
어, 네, 오로 갈게요.
스프!
오, 육.
오, 육 확인.
오, 사십.
오, 육 오른쪽이에요.
오, 쉣.
어,
오. 오.
나이스.
달아주세요.
진실.
화면 나오세요. 진실 한 번 더.
와, 오, 오,
나왔어요? 오, 오.
오.
육.
육.
다섯 시 깨집니다.
저희 위로 빠져주죠.
나한테 오지 마.
네, 끌고. 오케이.
일하고 여섯 시에요. 여섯 시.
여섯 시.
네, 여섯 시 노매 인지. 풀었어요?
이거 터져요.
이거 여섯 시, 여섯 시, 여섯 시, 여섯 시.
아, 요거 똥 빼러 왔어요.
어, 오, 오.
여섯 시 떴.
오.
어.
잡아요, 잡아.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아, 기공사는 가능합니다.
<laughs>
<laughs>
게이드. 기분이었으면 지금 바로 리듬. 거짓이요. 다음 십일, 십일,
벤치 나왔어요.
십이, 일 맞나요?
네, 맞아요. 십일, 십이, 이십.
오케이.
엇가, 엇가.
가.
와, 오.
어, 네. 쓸게요. 벤치.
카운터.
스.
나이스.
창술님 암수.
아무튼 던졌어요.
십이, 십이.
모레 이거 나왔어요.
혼란 지킬게요.
지키시고, 지키시고.
혼란 지킬게요.
십이.
어, 왜, 왜 이래, 왜 이래.
레이저, 레이저.
사 초, 삼 초, 일 초. 오케이.
다 들어왔어, 이번에.
야이씨. 부셔.
보셨어요.
알겠어.
네.
다음 일 파티 바드님 암수.
기억하세요. 열한 시부터.
카운터.
네, 십일, 십일, 십이, 일.
카운터.
카운터.
십일.
일.
십일, 십일,
십일, 십이,
십이.
십이, 일.
일.
오케이.
거짓, 거짓.
뭐지?
거짓. 그 다음
이.
칠.
진실.
진실, 진실.
네, 삼 법을 털게요.
십이, 일, 삼.
다음 십이, 일, 삼.
네.
십이, 일, 삼.
일, 삼.
끊어주세요.
끊어주세요.
나이스.
아이고.
아, 근데 저, 이게 끄는 거 다시 끊으면 이렇게 되더라고요.
센터. 조심.
어,
엇가, 엇가, 엇가.
어우, 나이스.
나이스.
파닥파닥.
저,
나이스.
이거 밤에 보고 가죠.
네, 딜컷.
이거 질 거, 아, 넘어갔나?
네.
오, 아니, 아니, 안 돼.
아니, 아니, 파면 볼 거예요. 볼 거예요.
네, 십이, 일, 삼 인지 위쪽이에요.
십이, 일, 삼.
삼. 진실. 진실.
때리지 말아주세요. 아브레슈도 아파요.
십이,
십이, 일,
십이.
일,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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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터져요.
잡아요, 조심.
밀고 열두 시에요.
네, 노매 열두 시.
무서웠어. 파이.
바로 나와요.
열두 시.
바로 나와요? 오케이.
열두 시.
내려와 주시고.
소리 한번 질러봤어요, 쟤한테.
<laughs>
방금 조심. 열두 시 터져요? 거의 이 터져. 오케이.
나이스.
다음 십일, 십일, 육.
최대한.
아, 잠깐만. 저거 안 나왔구나.
네, 끝났어요.
예, 이거 그거 이문양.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딜 타이밍. 그냥 나와요.
다 갑시다. 다 갑시다.
아, 좋다.
근데 여기서 샨디 써버리면 갑분싸. 핫!
키 잘 보시고.
이난나.
<laughs>
어, 위에 안 나오니까 잘 봐야 돼요.
네, 확인.
아, 이거 나오면 안 되겠는데?
와, 쉣이네.
원 나오면은 어렵겠는데. <laughs>
<laughs>
예,
꼭지점에서 스페이스바만 안 쓰면 돼요.
별
별.
별, 별,
어, 나이스.
네, 칠삼영이요.
칠.
멀어요.
아, 전원 생존. 제발.
뭐야?
천천히.
어. 칠, 삼, 영.
어우, 빡시게 하셨네. 내려오면 기공사님 암수. 어?
아, 도망갔는데? 맞았어요. 오.
오케이, 오케이.
깨지는 거 조심.
잡아요.
깨지게.
잡혔어요, 잡혔어요.
화면 나오면은 안 깨지게. 최대 두 명.
이거 장판 조심.
어, 패턴 좋고. 가자.
천천히 집중.
어, 조심. 터지는 거 조심. 나 죽으면 안 돼. 다 왔어, 다 왔어.
그만해.
다, 자,
안 터지게, 안
네.
아무 데나 안 터지게.
터지게.
안 되나, 안 되나, 안 되나.
여유 있어요. 삼 분이나 남았어요.
네.
제가 meteor 버리고 갈게요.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네.
어, 나 에어본 떴어. 오, 나 지금 시정 없어요.
아이, 안, 그거 안 떴으면 시정하세요.
살았어. 일단 다 살았어. <laughs> 뭐야.
다행이다.
뭐가 어떻게 된 거야.
한번 낼라.
진실.
개인 메테오.
거짓?
어디?
어, 약 먹어야지.
아, 더럽네, 씨.
아이씨, 늦게 봤네. 아이씨.
봐봐요.
카운터는 어떻게 할까요?
기공사 한 시 갈게요. 한 시.
네. 디트 일곱 시 갈게요.
알카 일곱 시 갈게요.
워로드님 다섯 시 가세요. 아, 오케이. 워, 워로드님 열한 시? 그러면 이공일 다섯 시 누구예요?
아르카나님 얘기하셨나?
아, 제가 다섯 시 갈까요?
아르 지금 말씀하신
네네.
봐주세요.
분이 누구예요?
직업, 직업, 직업.
직업.
그 아르카나, 아르카나.
아르카나 다섯 시, 디트 칠,
확인.
아르카나 다섯 시.
워로드 십일. 딜할게요.
저 암수 털게 두 개 있어서.
네, 확인.
평타 조심하세요, 평타.
나왔어요.
나왔어요. 자리로 가세요.
다섯 시 두 개. 다섯 시 두 개.
다섯 시 한번 가세요. 다 보시고 치셔도 돼요. 짭, 짭. 평타 치지 마세요.
안 쳤어요. 나이스.
오케이.
다 맞췄고.
나이스.
오, 오, 다 맞았어요.
그리고 이거 제일 센 분이 일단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워로드님인 것 같거든요?
네, 원 들어오셔서 딜하면 좋아요.
방금. 슬슬 자리 갈 준비 하셔야 돼요.
네.
그리고 여기서 성부 다 털 거니까 저거 말씀하세요.
네.
네.
던졌어요.
정하셨으면.
오!
아까
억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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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까.
한 번 더.
나오셔도 되고.
한 번 더.
화면. 어.
네, 딜 컷. 이제 딜 컷.
이거 나왔어요.
또 두 개. 아, 이거 치지 마시고. 아, 둘 다 치지 마시고, 다섯 시 둘 다 치지 마시고.
예, 맞췄어요.
다 맞은 것 같아요.
딜
다
네, 다 맞았어요.
하시고.
맞았어요. 네, 오케이.
네.
먼저 피하고.
아파요, 맞으면. 슬슬 갈 준비.
아, 빗점가.
나왔어요.
다섯 시 두 개. 다섯 시 두 개.
다섯 시 또 두 개. 하나 쳤어요.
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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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짭 하나 가요.
맞췄고.
맞았나? 맞았는지 모르겠네요.
다 맞았어요. 다 맞았어요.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카운터.
파닥보다 카운터.
암수 쓸게요.
나이스. 힐 굿.
이번 거만 잘 맞추면 돼요. 슬슬
슬슬 자리로. 슬슬 자리로.
어, 아포.
어우, 씨.
네, 딜 컷, 딜 컷.
<clears throat>
아,
치지 마세요.
열한 시 두 개. 열한 시 두 개.
다섯 시 마세요. 이거 치지 마시고.
희경.
맞췄어요, 일단.
한 발 더. 아, 다 맞았어요.
나이스.
다 맞았어요.
다 맞았다.
오. 아제나 쓸까요?
딜 go go, 딜 go go.
큰 거 온다. 어.
오,
하나, 하나씩
먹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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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요.
하나만, 하나만.
드세요.
하나씩, 하나씩.
네, 하나씩. 이거
이거 누가 하나요?
막 먹어도 되죠, 이거.
누가, 누가 하나요, 이거?
오로드님 추천해드리고 싶은데.
네, 워로, 워로님 하세요.
오로드님 하시고
블레이드 할까요?
아제나 쓸게요. 갑니다. 준비되셨죠?
오, 씨발.
어, 천천히, 천천히. 갑니다.
카운터요.
됐어요.
아, 나이스.
와, 전원 성클인가?
와, 뭐야. 그러네요? <laughs>
자, 자, 집중. 아직 안 끝났어요.
어, 다른 분들 멀리서 계속 쳐주셔야 돼요.
네.
아, 멀리서 어떻게 치지, 이거?
먹지만, 안 움직이만 하면 된다 그러거든요.
같이 먹어도 되잖아요.
네. 와, 됐다!
나이스!
아, 나이스.
와!
와.
와!
나이스.
아,
아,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아, 깼다. 드디어. 이거 한번 보실까요? 어.
와, 전원 선클.
아, 자동, 자동 스킬.
와.
<laughs>
진짜 드디어 깼다, 와.
엉클.
와.
아,
아, 그지 같은 거 진짜.
아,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했습니다.
아.
아, 수고하셨습니다.
나 이거 왜 안 줘? 나 이거 왜. <laughs>
아.
와.
이쯤 했으면은
어, 블레님 짱 세시네.
자, 추가 보상 더 받으세요.
대박이네.
아, 이쯤 했으면 그 줄만도 한데.
와.